그런데 유월 사일 이후로 단기 임대사업자 제도가 이제 확정이 되면 정말 이제 자금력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시장에 대거 참여할 가능성이 상당히 뭐 많다. 만약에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좀 선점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경제학의 황현입니다. 자, 최근 정부가 다시 단기 임대주택사업자 제도를 부활시키면서 다주택자들한테는요, 보유세 부담을 줄이고 임대 수익까지 확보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생겼다고 합니다. 단기 임대사업자 제도가 단순히 이 제도 부활에 그치지 않고 종부세라든가 양도세라든가 거주주택 비과세 등 다양한 세제 혜택이 함께 적용된다고 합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부터 시행이 되고요. 자, 조건을 잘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등록을 하시면 엄청나게 유리한 포지션을 이번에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 단기 임대주택 사업자에 대한 여러 가지 혜택과 이 자격 요건, 그리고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 등을 함께 알아보려고 하고요. 이 단기 임대 사업자 제도가 어떤 분들한테 특히나 유리한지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영상을 다 보시고 나서 내용이 좀 좋으셨다 그러면 응원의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이번 주 수요일과 토요일 저희가 특별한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특별한 장을 마련했거든요. 이번 주 수요일과 토요일 날 진행하니까요. 이 세미나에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오늘 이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다양한 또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많은 이야기들을 이번 세미나에 저희가 선물 보따리로 담았으니까요. 이번 주 수요일과 토요일 여러분들 세미나에 오시고 싶으시면 위에 나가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상세하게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토교통부 보도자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일 나온 자료고요. 자, 비아파트에 대해서 육 년 단기 등록 임대 제도가 유월 사일 날 시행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초점은 뭐죠? 이 비아파트라는 거, 아파트는 안 해주겠다라는 거고요. 이 민간임대주택법 시행령이요, 오월 이십팔일 날 국무회의를 통과해서 이제 유월 사일 날 바로 시행을 한다고 합니다. 이 단기 임대주택 사업에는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우리가 정말로 간절히 원했던, 특히 고가주택 보유자라든가 다주택자분들이 가장 많이 원했던 종합부동산세가 합산 배제가 됩니다. 또 양도세 중과가 사라지고요. 법인세 중과 또한 사라집니다. 이, 이 외에도 다양한 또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으니까요. 자, 어떤 혜택들이 있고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분들이 이 등록임대사업제도를 했을 때 가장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는지까지 한번 계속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단기 임대 제도가 부활하면서 이거에 따른 핵심 포인트 정리 들어갑니다.
자, 일단 이 단기 등록 임대 제도 부활 목적은요, 어, 가장 큰 겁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이 서민주거 사다리라고 이야기하는 비아파트, 그러니까 빌라라든가 오피스텔 단독 다가구 주택들의 부재입니다. 그래서 이 서민주택 안정을 위한 이 비아파트 공급을 촉진시키기 위해서요, 다주택자들한테 혜택을 많이 주는 이 육 년 단기 등록 임대 제도가 부활이 된 겁니다. 어, 이 육 년 단기 임대 제도는요, 이천십칠 년에 도입이 됐다가 여러분들 다 아시죠? 문재인 정부의 이천이십 년도에 폐지가 됩니다. 너무 과한 혜택, 그리고 지금 그때는 사 년짜리였죠. 육 년짜리가 아니라 사 년짜리였습니다. 이 사 년 단기 임대를 문재인 정부에서 시작을 하면서 이 문재인 정부 초기 때 엄청나게 많은 이 비아파트와 소형 아파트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그럼으로 인해서 주택가격 상승의 주범이라는 캡을 씌워가지고 이 사 년짜리 단기 주택 임대 사업자 제도를 폐지를 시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죠. 사 년짜리 단기 임대주택 사업자들이 많은 양의 주택을 대거 매입해서 주택이 올랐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문재인 정부 기간 내내 사실상 단기주택 임대사업자들이 주택을 구매할 수 있었던 거는 정권 초기였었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에 엄청나게 많은 가격 상승이 됩니다. 그것도 단기 임대사업자들이 선호하는 소형 저가주택이 아니라 강남권의 고가주택 위주의 상승이 엄청나게 많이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 서민주거 안정을 위해서 만들어진 이 단기주택 임대사업자 제도는 글쎄 주택가격 상승에 얼마나 많이 불을 지필지 모르겠지만, 단기주택 임대사업자에 대한 말살 정책과 또 전세보증금으로 인한 여러 가지 피해 상황들, 비아파트에 대한 시장의 불신 등으로 인해서 사실상 서민주택이 갈 곳을 잃게 되고 공급량이 거의 없다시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아파트에 대한 공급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일단 이 단기 등록 임대사업 제도를 부랴부랴 도입을 한 거고요. 어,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 아파트는 등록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또 바뀐 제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육 년 단기 임대 후 계속해서 나 임대사업자를 유지하고 싶다, 혹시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러 가지 혜택을 내가 확보하기 위해서. 그래서 장기 임대로 전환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육 년짜리 기간을 다 마치고 만약에 십 년짜리 장기 임대로 전환을 한다고 하면 그동안 육 년 동안의 기간은 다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십 년짜리 장기 임대로 하더라도 사 년만 더 보유를 하시면 십 년 장기 임대를 한 걸로 인정을 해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큰 혜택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이 서민주택에 대한 공급 부재, 그걸로 인해서 이 서민주택 시장이 사실상 상당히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물론 이 서민주택도 양극화가 엄청나게 심하죠. 서울 쪽에 있는 서민주택은 특히나 이 공급 부재로 인해서 서민들이 엄청나게 큰 고통을 겪고 있지만, 경기도라든가 외곽 쪽에 있는 서민주택들은 사실상 아직까지 뭐 그렇게 어려운 상황은 아닙니다. 주택이 남아돌기 때문에. 특히 이 서민주택의 대명사라고 이야기하는 이 빌라가요, 거의 공급 제로 시대에 가깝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프가 거의 우하향이잖아요. 정말 속절없이 공급이 떨어지고 있다. 과거에 만 천삼백 세대 정도 공급됐던 것이 이제 삼천육백 세대밖에 안 되니까 실제로 엄청납니다. 서울은요, 삼천육백 세대에 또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한 천이백 세대 정도밖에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해를 가면 갈수록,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 주택, 이 서민주택에 대한 공급은 점점 힘들어져 가고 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이제 정부에서 서민주택으로 규정을 짓는 것이 사실상 육억이라는 숫자를 씌워놨거든요. 그냥 육억 캡을 씌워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민주택이라는 것은 실제로 여러 가지 혜택을 받거나 대출을 받거나 여러 가지 내용 면에서 육억이 넘는 주택은 사실상 거래가 잘 안 되고, 육억이 넘으면 사실 서민주택으로 불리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플레이션이라든가 여러 가지 화폐 가치의 하락이라든가, 그리고 물가 상승률이라든가, 그리고 원자재 가격이라든가 인건비 상승 등으로 인해서 사실상 육억 이하의 주택은 현실적으로 만들기 힘들다. 그러니까 이 이번에 임대사업자 제도도 사실상 육억 이하의 주택이거든요. 육억 이하의 주택을 갖고 있어야지만 임대사업자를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서울 도심지의 땅값이 기본적으로 이종 주거지역도 정말 저렴해도 삼천만 원, 사천만 원이고요. 기본적으로 오천, 육천, 칠천, 팔천까지 갑니다. 그럼 평균 가격을 한 오천만 원 정도 잡았다고 치더라도요, 육억 이하의 주택을 만들어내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국토부라든가 이 정책을 만드시는 분들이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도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어쨌거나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보니까 이 공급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앞서 얘기한 것처럼 아, 수요를 늘리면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낸 게 육 년 단기 임대 부활이다. 그럼 육 년 단기 주택 임대 사업자를 하게 되면 과연 어떤 세금적인 혜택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조건, 대상 조건 아무나 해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대상 조건을 보면요, 일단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건설형. 이건 어떤 거냐면 신축빌라, 우리가 얘기하는 최초 분양주택이라고 이야기하는 신축빌라라는 게 있을 수 있고요. 매입형이 있습니다. 얘는 말 그대로 기존에 지어진 빌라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일단 이 건설형 신축빌라는요, 수도권, 비수도권 할 것 없이 공시가격이 육억 이하입니다. 공시가격 육억 이하다라는 점 여러분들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이 매입형은요, 기존 빌라죠. 공시가격 수도권 같은 경우는 사억 이하만 해당 사항이 있고요. 비수도권 같은 경우는 공시가격 이억 이하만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건설형 주택에 대해서는 공시가격 육억 원 이하까지 올려놓은 건 뭐다? 건설형 같은 경우는 좀 더 광범위하죠. 그러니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주택의 양이 많겠죠. 그러니까 그만큼 매입형보다는 어디에 사람들이 투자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신축 빌라에 투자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래야지 신축의 공급량도 늘고 건설 경기도 살기 때문에. 그래서 건설형은 육억 이하, 수도권 비수도권 할 것 없이, 매입형은 공시가격 사억, 수도권은 공시가격 이억. 요거 반드시 아셔야지 됩니다. 요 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 자, 그러면 단기 임대 등록지 세금 혜택은 어떤 것이 있냐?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그러니까 우리가 주, 보통 주택을 구입할 때 내는, 취득할 때 내는 취득세, 보유할 때 내는 보유세, 재산세와 양, 종합부동산세가 있겠죠. 또 팔 때 내는 양도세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에 전부 다 혜택이 있다. 어떤 혜택이 있냐? 자, 첫 번째 취득세 감면입니다. 자, 취득세가 무려 팔십오 퍼센트 정도 감면이 된다. 육 년 단기 임대로 하게 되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어느 정도 모르시잖아요. 금액으로 이야기하면 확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취득세가 오백만 원짜리인 주택이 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주택을 살 때 취득세가 오백만 원입니다. 근데 이거를 단기 임대주택 사업자를 내면 취득세가 칠십오만 원으로 줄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오백만 원 낼 걸 칠십오만 원 줄어버리니까 사실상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물론 주택가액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많이 할인을 받는다. 그러니까 취득세 팔십오 퍼센트 감면, 우리가 마트 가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세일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주, 줄을 서는데 취득세 팔십오 퍼센트 가면은 상당히 파격적인 거다. 그러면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건설형 육억 이하, 매입형 사억 이하 주택은 다 해주냐? 아니다. 이 취득세 팔십오 퍼센트 감면은요, 최초 분양주택에만 해줍니다. 이거 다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취득세 팔십오 퍼센트 감면은 누구한테만 해준다? 최초 분양주택에만 해준다. 자, 그런데 이 최초 분양주택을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럴 수도 있겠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날 준공이 다 돼서 분양을 했습니다. 근데 미분양이 났어요. 그래서 집주인이 건, 건설업자가 어, 안 팔리다 보니까 건설비라든가 은행 대출이라도 갚기 위해서 전세를 먼저 놓습니다. 아직 최초 분양주택이죠. 분양을 한 번도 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 좀 시장 경기가 좋아져서 지금이죠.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사일 날 내가 이 주택을 삽니다. 혹은 칠월 일일 날 살 수도 있겠죠. 한 일, 이 년 있다가 최초로 분양을 받는 사람이 됩니다. 나는 최초로 분양을 받는 사람이 되는데 그 집 안에 임차인이 이미 살고 있다면 취득세 감면은 안 됩니다. 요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명심하셔야 된다. 취득세를 감면받기 위한 최초 분양주택이라는 건 뭐다? 내가 최초로 분양을 받아야 된다. 첫 번째. 그리고 그 집에는 단 한 번도 아무도 사는 흔적이 있으면 안 된다. 누구라도 살았던 흔적이 있으면 취득세 감면 못 받는다. 요 정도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게 종합부동산세 감면이죠. 그러니까 이 주택 이상 보유를 하신 분이라든가 주택을, 아니면 강남권의 고가 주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 요즘 유행하는 게 사실상 초기 재개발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고가주택 보유자들 분들 중에서도 자녀분들 명의로 야, 나 여기에 용산에 성수동에 아니면 자양동에, 아니면 노량진에, 아니면 마포에, 신촌에, 뭐 영등포에, 청량리에 이런 지역에 자, 애들 명의로 초기 재개발 같은 거 하나 사주고 싶은데 못 사줍니다. 왜? 종합부동산세가 몇 곱절 뛰어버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분들, 고가의 주택, 고가의 아파트라든가 주택을 두 채 이상 갖고 계신 분들은 더 이상 투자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이 종합부동산세 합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런데 단기 임대 등록을 하시면 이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가 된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강남에 육십억짜리 아파트를 하나 갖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단기주택 임대사업자로 백 채를 샀다. 이래도 이분은 육십억짜리 한 채에 대한 일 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밖에 내지 않습니다. 단 여기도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뭐다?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안 해준다. 조정대상 지역은 어디죠? 강남 삼 구랑 용산. 그러니까 내가 조정대상 지역의 주택을 갖고 있는 건 상관없습니다. 가지고 보유하고 계신 건 상관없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강남에 아파트가 있는데 강남에 신축 빌라 최초 분양주택을 하나 산다. 취득세 감면 받기 위해서 취득세 감면은 해줍니다. 그런데 종합부동산세는 과세가 된다. 중과세가 된다. 내가 강남에 아파트가 있고 잠실에 아파트가 있다. 강남 혹은 잠실에 있는데 용산에 빌라를 하나 사고 싶다. 최초 분양주택을 취득세 감면을 해주는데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는 안 해준다. 중과세가 된다. 이 부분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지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입니다. 이것도 엄청난 거죠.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도 하고 오래 갖고 있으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까지 해준다면 실 사실상 특히 이제 초기 재개발 물건 같은 경우는 한 애들 명의로 십 년, 십오 년씩 갖고 가실 분들은 사실상 종부세도 안 내죠. 양도소득세도 거의 안 낼 확률이 높습니다. 자, 이런 분들한테는 또 이 육 년 단기 임대가 엄청나게 좋은 솔루션이 될 겁니다. 그런데 얘도 마찬가지로 어디는 안 된다? 강남 삼 구나 용산은 이런 혜택 안 주겠다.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종합부동산세 합산 배제라든가 양도소득세 중과 안 해주겠다라니까 이 부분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특히 이제 법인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죠. 저도 이제 부동산을 법인으로 갖고 있는 것들이 몇 개 있는데 특히 법인으로 갖고 있는 것 중에서 사실상 제일 골칫거리가 뭐냐면 주택입니다. 법인으로 주택을 사는 것만큼 골칫거리가 없어요. 왜? 보유세가 엄청나게 나옵니다. 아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이 법인세도 건설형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신축 최초 주택에 대해서는 법인세도 중과를 배제한다고 하니까 법인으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도 어떻게 보면 상당히 어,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하나 가장 큰 거죠. 가장 큰 거보다 거주주택 비과세다. 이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를 받으시는 것만큼 사실상 좋은 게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제가 아파트를 만약에 강남에서 한 삼십억 주고 샀어요. 그런데 그게 육십억으로 올랐습니다. 양도 차익이 어마어마하죠. 쉽게 얘기하면 용산에 반지 하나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단기 임대 등록 사업자를 만약에 낸다. 그럼 뭐 해준다? 거주주택 비과세를 해주겠다는 겁니다. 이것도 엄청나게 큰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번에 또 이제 새로 바뀐 제도에 대해서 꼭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임대보증, 이제 임대사업자를 하게 되면 임대보증 가입이 거의 강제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하셔야 되는 필요한 조건이라는 거죠. 임대보증 가입 요건이랑요, 주택가격 산정 방식이 이번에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어떻게 변화가 되냐? 자, 첫 번째, 과거에는 주택임대사업자를 하더라도 보증보험 가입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완전히 바뀌었다. 이번에는 유-, 특히 육, 유월 사일부터 진행되는 단기주택임대사업자한테는 임대사업자는 반드시 임대보증에 의무적으로 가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써놓지는 않았지만 연 오 퍼센트 이상의 임대료를 올릴 수 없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 오 퍼센트 이상 임대료를 올리지 못하고 임대사업자는 반드시 임대보증보험에 가입을 해야지 되고요. 또 그 임대보증에 가입하는 것뿐만 아니라요, 부채비율 구십 퍼센트의 기준도 맞춰놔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오피스텔 살던 빌라를 사던 단독 다가구로 주택을 사던 간에 그 안에 임대보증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임대보증금이 있을 거고, 물론 전세를 끼고 사신 분들은 근저당이 없겠지만 반전세라든가 월세로 사시는 분들은, 월세를 내가 끼고 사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근저당이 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부채 비율 구십 퍼센트 기준이란 건 뭐냐면 임대보증금 플러스 근저당 설정액이 주택가격의 구십 퍼센트 이내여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좀 어려운 얘기죠. 제가 이걸 쉽게 풀어드릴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공시가격 적용 비율이 약간 바뀝니다. 무슨 얘기냐? 공동주택, 공동주택이라고 얘기하면 빌라라든가 도시형 생활주택을 얘기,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공동주택 가격은요, 우리가 사실상 구억 미만만 신경 쓰면 됩니다. 구억 미만 같은 경우는요, 공시가격 적용 비율을 백오십 퍼센트에서 백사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낮춥니다. 그리고 구억 원에서 십오억까지는 백사십에서 백삼십 퍼센트까지 낮추고요. 십오억 이상은 백삼십에서 백이십 퍼센트까지 낮춘다. 그런데 우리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주택임대사업자는 맥시멈이 공시가격 육억 이하이기 때문에 사실상 구억 원 미만만, 시세 구억 원 미만만 우리는 신경 쓰면 된다. 공시가격이 얼마까지? 백오십에서 백오십, 백사십오 퍼센트까지 이번에 하향 조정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요, 구억 미만은 백구십 퍼센트까지 유지를 해주고, 구억에서 십오억까지는 백팔십에서 백칠십 퍼센트까지 이제 인하가 됩니다. 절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십오억 이상 같은 경우는 백육십 퍼센트까지를 유지를 한다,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독주택은 구억과 십오억까지는 기존대로 백구십에서 백육십을 유지해주지만 구억에서 십오억 구간만 조금 낮추겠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공시가격 삼억짜리 주택이 있어요. 공시가격 삼억짜리 주택. 이 친구의 주택가격은요, 얼마를 곱해야지 되냐면 구억 미만이니까 백, 이 삼억에다가 백사십오 퍼센트를 곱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삼억에다가 백사십오 퍼센트 공시가율을 적용하면요, 사억 삼천오백만 원이 뭐가 된다? 주택가격이 됩니다. 주택가격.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 보증보험에 반드시 가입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자, 이걸 하려면 부채비율 구십 퍼센트를 또 공제해 줘야지 됩니다. 그러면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 구십 퍼센트를 하면 삼억 구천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공시가격 삼억짜리 주택의 경우 임대보증 가입 요건 기준이 삼억 구천백오십만 원이니까 나는 전세를 얼마까지 맞출 수 있다? 삼억 구천백오십만 원까지 맞출 수 있다. 참 재미있는 일입니다. 우리가 전세를 그동안 삼억이면 삼억, 삼억 이천이면 삼억 이천, 삼억 삼천, 삼억 오천 이렇게 맞췄는데 이제 전세 금액이 십 원짜리 단위까지 나옵니다. 삼억 구천백오십만 원까지 전세를 맞출 수 있다. 그러니까 삼억 구천이백만 원은 안 된다. 삼억 구천백오십만 원까지 임대보증보험에 가입을 하려면 요 정도까지 음, 전세를 반드시 맞춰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는 뭐 어려운 이야기 아니니까 다 이해되셨길 바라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임대주택 활용 방안, 어떤 분들이 이 단기 임대사업자를 활용했을 때 효과가 있고 가장 많이 혜택을 볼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단기 매매 차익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보다는 중장기적인 전략으로 임대 수익을 통한 현금 흐름을 중요시 여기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매달 월세를 통해서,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현금보다는 어, 용산에 뭐 괜찮은 걸 하나, 아니면 도심에 뭐 괜찮은 거 하나, 마포라든가 성수라든가 뭐 이런 지역에 괜찮은 걸 하나 사놔서 내가 월세를 한 이삼백만 원 정도 받으면서 또 현금을 갖고 있으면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현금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그런데 자산으로 이걸 바꿔놓으면 그 지역의 토지가격 상승분 이상이라든가 인플레이션 이상으로 또 물건의 가치가 오를 겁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헤지할 수 있는 지역의 입지에 대한 가치도 오르고 또 그 지역이 개발됐을 때 또 여러 가지 혜택을 볼 수가 있고 월세도 받으실 분들, 이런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이번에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단기 매매 하실 분들한테 별로 의미는 없다. 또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고가주택 보유자 하신 분들 있잖아요. 아파트 가격이 뭐 사십억, 오십억씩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 종부세 부담으로 그동안 투자 못 하셨단 말이죠. 이런 분들이 종부세 부담에서 좀 해방되면서 자녀명이라든가 아니면 향후에 지금 당장 자녀가 어려서 내가 당장 사주지는 못하지만 일단 네 명으로 좀 저가 주택을 사놓으면 나중에 이 공시지가가 약하니까 이 친구가 뭐 삼 년에서 오 년 있다가 성인이 됐을 때 세대 분리 요건을 갖췄을 때 넘겨주는 증여세도 그렇게 크진 않을 겁니다. 그렇죠? 특히 재개발 구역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는 분들, 이 고가주택을 보유하고 계시면서 계셔서 종부세 부담으로 투자를 망설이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거주주택 비과세 또는 일 주택 자격을 유지하면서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있죠. 뭐 다 같은 비슷한 얘기인데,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뭐 수십억짜리 아파트를 갖고 있어. 나 이거 비과세 받고 싶어. 왜? 양도차익이 사십억이야. 근데 이런 분들은요, 그거 사십억 정도 이상 해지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니면 사실상 투자 못합니다. 그 뭐 이런 반포 같은 거죠. 이십억짜리 아파트가 지금 오십억이 됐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상 그 어떤 걸 투자하더라도 그 정도 해지를 못할 거 아니에요. 이런 분들한테는 사실상 투자를 하고 싶지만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인데, 이제 이런 분들도 거주택 비과세를 충분히 받으면서 이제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또 관-, 어떻게 보면 좋은 제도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런데 또 이제 주-, 투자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결국 내 손에 얼마 떨어지냐의 문제인데, 아무리 가격이 많이 올라도 양도소득세 중과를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때려버리면 사실상 십억이 남든 백억이 남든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남는 게 없으니까 사실 투자를 안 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 양도소득세 중과가 또 없으니까 이 양도소득세 중과를 회피를 목적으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말 그대로 장기적으로 그냥 용산에 뭐 하나 탁 묻어둔다, 강남에 하나 탁 묻어둔다, 어디 도심권에 뭐 하나 탁 묻어둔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제가 최근에 철도 지하화에 대한 이야기를 엄청나게 많이 했잖아요. 이 철도 지하화에 대한 가치를 보고 이 지하화되는 지역에 내가 하나 탁 묻어둔다, 이런 분들처럼 개발지에 장기적으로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거고, 특히나 요즘 가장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이 소액으로 상급지 투자를 계획하시는 분들한테는 어쩌면 이번이 엄청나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분들 단기 임대주택 사업 제도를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투자에 좋은 또 어떻게 보면 마중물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단기 육 년 임대사업 제도는요, 어떤 분들한테 이 절세와 현금 흐름의 최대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또 어떤 분들한테는 그냥 지나가는 바람일 수도 있고요. 아, 그런 게 옛날에 있었구나라고 회상으로 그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떤 분들한테는 옳거니 이제 내가 기다렸던 게 왔다, 이번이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 절세와 현금 흐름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기회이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정말 세미나를 하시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이런 분들이거든요. 그리고 저희 뭐 전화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세미나 계속해서 지금 마감 마감 마감이잖아요. 조금 <laughs> 늦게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세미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전화 주셔야 돼요. 뭐 영상 다 끝나고 전화한다 이런 거 안 됩니다. <laughs> 잠깐 정지 버튼 누르고 나서 전화를 주셔야 됩니다. 아무튼 이런 분들, 그러니까 세미나에 가장 많이 오시는 분들이 이 소액으로 상급지 재개발에 대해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당장 용산 한강변을 못 사. 국제업무지구 하나 지금 빌라가 사십억에서 오십억이야. 그런데 한 사억, 오억 정도로 국제업무지구에 있는 빌라를 내가 하나 사고 싶어. 뭐 이런 분들, 그런 분 물건이 어디 있냐고요? 다 들리는데 <laughs> 국제업무지구 주변에 사억, 오억 정도짜리가 어디 있냐고요? 이번에 세미나에 오시면 알려드립니다. 그런데 투자금 한 사억에서 오억 정도 들어가고 주택수 산정 제외 물건입니다.
마무리는 뉴스 기사 하나 보면서 이야기할까 합니다. 이 빌라 가격도 서울은 엄청나게 올랐다. 오월 이십이일자 뉴스고요. 음, 삼월달 상승폭이요, 이 년 구 개월 만에 최대치라고 합니다. 자, 일 분기 연립 다세대 주택 매매 실거래가 지수 변동을 보니까요, 서울이 많이 올랐네요. 경기 많이 오르고 인천 지방은 뭐 계속해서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니까 한국부동산원 자료고요. 일단은 뭐 이 빌라도 양극화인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아파트만 양극화가 아니라 이제 빌라도 양극화 시대인데, 특히 서울 빌라가 엄청나게 많이 오른다고 합니다. 근데 가격이라는 게 혼자 오르는 게 아니죠. 거래가 수반되지 않으면 가격이 안 오른다. 무슨 얘기냐? 이미 이 단기주택임대사업자 제도가 시행되지도 않았는데도 많은 분들이 일공 대책으로 인한 주택수 산정 제외 요건을 충족을 채우면서 지금 많은 분들이요, 이 소액투자 시장에 엄청나게 많이 뛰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인기 지역인 지역들 있잖아요. 마용성 같은 지역이라든가 동작구라든가 뭐 중구 같은 지역이라든가 광진구 같은 지역이라든가 또 동대문 뭐 청량리 같은 지역들, 뭐 요런 지역들 같은 게 정말 인기 있는 지역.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매매 가격 이십억 이상, 아파트 매매 가격 이십억 이상인 상위 지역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물건이 없어서 난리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투자하려고 돌아다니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일, 이억 갖고는 이제 어디 엄두도 못 내는 지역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데 유월 사일 이후로 단기 임대사업자 제도가 이제 확정이 되면 정말 이제 자금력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시사, 시장에 대거 참여할 가능성이 상당히 뭐 많다. 지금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거래량, 상승률, 뭐 이런 것들, 지수, 매매 수급 지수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우상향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만약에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좀 선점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 선점이라는 게 먼저 들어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선점 투자라는 단어는 아는데 이걸 행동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거나 그러니까 많은 지역, 좋은 지역에 여러분들이 선점 투자를 하시고 싶으면 어떻게 하셔야 되죠? 그렇죠. 계속해서 저희 부동산 경제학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 영상에서 나오는 지역들 유심히 봐주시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 수요일, 토요일 날 진행하는 세미나에 오시면 여러분들에게 실크로드 같은 투자의 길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